자, 내려가고 훅 한번 더 지르고. 거기서 너무 속도가 앞바퀴 넘으면서 너무 주춤하는 거예요. <laughs> 3세판 될 때까지 하는 거지. 그래야 다음에 무조건 올라가지. 핸들 딱 잡고 스무스하게. 오케이. 돌격! 휙!
될 것 같은데.
거기서 왜? 이제 힘든가 봐. 오늘 여기까지.
한 번만 더.
한 번만 더. 됐다. 오케이. 자, 한 박자 쉬고. 그렇지, 그렇지.
아, 이거 너무 자연스러운데?
오케이. 됐어. 성공.